영상을 보시고 원딜의 삶이 조금 더 편해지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딜러분들이 보셔야 할 패치 노트라서 제가 한번 패치 노트 분석을 해드리려고 해요. 원딜 위주로 분석을 해볼 건데, 다른 챔피언들은 막 그렇게 볼 건 없는데 중요하게 볼만한 애들 걸 먼저 볼게요. 아크샨은 그렇게 볼 거 없고요. 뭐 그렇게 패치된 게 아니라 아무무 같은 경우는 좀 패치돼서 나올 것 같아요. 스킬 메커니즘이 많이 바뀌는데 Q가 이제 충전형으로 바뀌기도 하고, 아무무가 좀 저tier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저tier분들 많이 나오시는데 상당히 좀 귀찮을 것 같긴 한데, 아무무는 베인 같은 걸로 잡기 좋습니다, 생각보다. 나 에코는 이제 정글로 좀 나오라고 몬스터 피해량 증가하고, 저tier에서 양학하기 좋은 이블린이 궁쿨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120초로 80초까지 주네요. 후반은 똑같네. 초반만 주네요. 갱플랭크는 좀 조정이 있었는데 갱플랭크도 원딜이 그렇게 볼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넘어가고, 이제 그레이브즈 미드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레이브즈는 마나 소모량을 좀 줄였고 더 너프해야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마나 소모량이 아니라. 근데 이렐리아 원딜들이 싫어하는데 이렐리아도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렐리아도 Q 데미지가 좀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케인 같은 경우는 좀 뭐 넘어가고요. 너프 먹었네요. 레오나가 워낙 1tier였는데 레오나는 너프를 먹었을 때 방어력 마도 이런 건 너프를 안 먹었었는데 드디어 좀 너프를 먹었습니다. W 켰을 때 추가 방어력이 좀 다 낮아졌죠, 마저랑. 근데 엄청 낮아지진 않았네요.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겠다. 리산드라 마나 소모량. 근데 루시안이 바뀌었죠, 여러분. 루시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꿔준 이유가 뭐냐면, 이거 원딜 루시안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mid top으로 너무 많이 가버리니까 라이엇 입장에서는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보기엔 원딜 루시안 쪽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기본 공격력을 줄었는데 신규 보시면 아군의 루시안을 강화시키면 다음 2회 기본 공격력이 추가 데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버프 주는 서포터들이랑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당연히 뭐 레오나랑 같은 것도 잘 맞겠지만 이 util도 잘 맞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번에 나미도 버프를 먹었거든요. 좀 이따 읽어드리겠지만 나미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룰루, 유미, 원래 유미는 잘 맞았는데 유미도 되게 잘 맞겠네요. 그 다음에 W, 아군 챔피언이 W 타는 불길의 표식이 적용된 대상 공격하면 경계 효과가 발동됩니다. 원래는 그냥 아군이 W 표식을 터트리면 이속만 올랐었는데 경계 효과도 되나 보네요. 루시안 궁이 바뀌었습니다. 루시안 궁은 원래 궁을 찍을 때마다 34발, 이게 16렙 궁이 제일 셌었는데 이제 고정으로 22발만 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치명타 확률 25%가 뭐냐, 이제 루시안 궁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갈수록 발사수가 많아져요. 이게 1렙 궁이고요. 두 개 다 찍어볼게요. 똑같을 거예요.
소환사의
똑같죠? 원래는 더 많이 나갔었는데 아예 똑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치명타가 올라가면 많이 나갑니다. 예를 들어 치명타 100% 맞춰보면 보시면 확실히 많이 나가죠. 그래서 루시안은 이제 뭐 똑같이 세릴다를 갈 수도 있지만 상코에 이제 좀 치명타 템을 위주로 많이 갈 것 같아요. 전에는 뭐 양날도끼, 세릴다 이런 게 많이 갔었는데 좀 원딜답게 치명타 템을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나간 것 같기도 하고, 치명타 100%니까. 치명타 기본은 60%만 맞춰볼까요?
골칫거리들 싹 쓸어버리.
60%여도 뭐 적당히 많이 나가는 것 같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팀에 옆에서 도움 주는 애가 없어서 경계까지 보여드릴 수 없고요. 루시안은 제가 한번 하면서 템트리 같은 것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미 버프 먹었죠. 나미랑 제가 보기에 루시안이 상당히 1tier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 체력이 늘었고요. 나미의 단점이라면 뭐였을까요, 여러분? 마나 소모량이 너무 컸다는 건데 밀물썰문 W가 마나 소모량이 줄었기 때문에 나미도 충분히 나올만하다. 이제 세나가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단식을 했던 이유가 영혼 생성률이 혼자 처치할 때 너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쓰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전이랑 똑같이 원딜 세나를 많이 썼을 때처럼 마나문의 세나 갔던 거 기억나시나요, 옛날에? 그때처럼 세나가 영혼 생성률이 늘었어요. 10%까지. 그래서 세나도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원딜 세나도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티모 같은 경우는 뭐 2피랑 늘어났고 비에고도 좀 너프를 먹었죠. 비에고는 이제 좀 전보다는 조금 너프 먹었지만 그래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비에고는 비에고라서. 자야 같은 경우도 이제 저번에도 버프를 먹었는데 요번에도 버프를 먹었는데 궁 데미지 이거 상향된 거? 75? 너무 커요. 제 생각에는 자야 궁이 초반에 뭐 데미지 정도는 안 쓰지만 요번에 이렇게 75나 버프를 먹는다? 이거는 상당히 큽니다. Q가 추가 공격 속도에 따라서 Q 나가는 게 기본적으로 그냥 Q 보여드릴게요. Q 더 찍나 안 찍나 똑같거든요. 네, Q 3개 찍고 이렇죠. 늦게 나가죠. 근데 공속을 한번 max로 찍어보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좀 빨리 나가죠. 이래서 Q 뭐 이렇게 빨리 나가?
처럼 멈추지 않는 그들
진짜 빠르네요. 전보다 훨씬 빠르. Q평이가 완전 달라졌네. 뭐야, 적응이 안 되는데요? 왜 이렇게 빨리 나가? 아, 공속이 물론 max인 것도 있긴 한데 이거를 max가 아니라 원래 템트리로 한번 해볼까요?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아, 그래도 충분히 빠른데? 너무 빨라, Q평이. 확실히 좀 버프가 체감이 되네. Q가 이 공격 속도 비례해가지고 날아가는 게 빨라져가지고 그렇다고 막 Q 선마를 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유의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자야가 콤보 넣을 때 Q평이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되게 괜찮은 패치지 않나. 자야를 그냥 쓰라고 계속 버프를 주는 건. 제드 같은 경우는 좀 워낙 좋아가지고 너프를 먹었고, 신성한 파괴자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 너프 먹었는데 제 생각에는 이즈리얼은 똑같이 갑니다. 여러분. 독사의 송곳니, 제가 독사의 송곳니 되게 많이 갔었는데 물리관통력이 6이 너프가 먹었어요. 그러면 대충 방어력 6을 못 간다는 소리 같은데 이제 선으로 가도 근데 막 데미지 차이가 눈에 띌 정도로 보인다? 진으로? 그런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케이틀린이 이제 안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진 같은 경우는 좀 체감이 안 될 것 같은데 케이틀린은 워낙 체감이 되는 게 진은 워낙 공격력 뻥튀기가 심해서 별로 안 될 거예요. 근데 케이틀린은 좀 심할 것 같아서 케이틀린이 다른 템트리로. 마법사 체율을 너프가 먹었어요. 땅우님 마법사 체율을 가야 돼요? 이제 원딜 못 가는 건가? 이럴 수 있는데 가도 됩니다. 후반에는 더 버프인 게 1레벨에서 8레벨이 너프예요. 1레벨에서 8레벨. 레벨 상관없이 그냥 레벨에 따라 써있지만 15에서 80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레벨 1레벨에서 8레벨에 15가 고정이에요. 그래서 선 아이템으로 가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코어, 애쉬 같은 경우 두 번째 코어를 많이 가는데 가셔도 됩니다. 2, 3코어 때. 왜냐면 25에서 80이 됐잖아요. 원래 15인데. 그래서 버프까지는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후반 가면 똑같겠지만 그냥 상관없어요. 라이엇에서 1코어로 가는 걸 막은 거예요. 그래서 2, 3코어로 가셔도 상관이 없다. 칼리 같은 게 1코어로 갔었고 진짜 AP 좀 크면 1코어로 갔었는데 굳이 1코어로 가지 말라. 이렇게 너프 먹어도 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신경 안 쓸 것 같긴 한데 가도 되지만 굳이 가야 되나 싶을 것 같아요. 1코어로. 요우무가 바뀌었어요. 요우무가 100원이 싸졌고 100원이면 롤에서 정말 큽니다. 와닿게 설명을 드리면 한 라인 100원이 모자라서 먹었는데 죽는 경우, 그런 경우인데 100원 엄청 큽니다. 조합 방식이 바뀌었어요. 원래 톱날단검의 곡괭이였는데 콜필드 전투망치로 바뀌어서 템을 사기가 정말 쉬워졌어요. 롱 소드 350원짜리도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졌어요, 여러분. 공격력이 오래 너프 먹었지만 이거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스킬 가속이 붙었기 때문에 강간, 바로스 아니면 전 진으로 갈 것 같은데 진은 요우무랑 정말 잘 맞는 캐릭터라. 왜냐, 진이 이속이 필요한데 요우무랑 정말 잘 맞습니다. 그래서 요우무 저는 갈 것 같아요. 기민한 발놀림이 좀 조정이 됐습니다. 원래는 레벨에 따라서 3에서 60피가 찼습니다. 이제는 10에서 100, 추가 공격력 40%, 주문력 30%로 바뀌었어요. 미니언 대상 체력 회복량은 근거리가 원래 100%였는데 근거리도 20%까지 줄었고요. 원거리는 10%로 줄었어요. 원딜 입장에서 기민한 발놀림 가는 애가 거의 없어요. 뭐 진 그나마 가고 나머지 뭐 가래가 있을까요? 워낙 다른 게 더 좋아서. 그나마 케이틀린으로 유지력 높이기 좋아서 사거리가 높은 원딜들은 기민한 발놀림 터치기가 저 개인적으로 쉽다 생각하는데 사거리 짧은 애들은 솔직히 기민한 발놀림 미니언 애밖에 안 터지니까 미니언의 대상 체력 회복량이 10%로 줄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사거리 긴 애들 말고는 안 쓰지 않을까요? 아마도. 네, 제가 보기엔 그럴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 원딜러분들이 요번 패치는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원딜은 요번에 루시안 버프 먹었으니까 루시안이랑 자야는 한번 써보시는 게 좋겠다. 세나까지 선택지가 넓어졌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메타 정말 힘든데 원딜러분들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